안녕하세요. 로또 사나이입니다. 오늘은 구미 상모동에서 발행된 로또를 소개하겠습니다. 일요일 공칠 시 공칠 분 공칠 초 일곱 번째 발행된 로또입니다. 이 번호가 좀 신기해서 제가 올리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번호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두 번째 거 한번 보겠습니다. 십일, 십팔, 삼십칠, 사십이, 사십삼, 사십사. 여기에 보면 연번이 나왔습니다. 그리고 이번 주 거 삼십칠 번도 하나 들어가 있고요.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. 십팔, 삼십칠. 매주 나오는 거 보면은 앞주에 거 보면은 앞주에 거 한 개씩은 들어갑니다. 지난주는 십, 지난주는 십팔 번, 이번 주도 십팔 번 들어가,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음, 다섯 번째 거를 소개하겠습니다. 다섯 번째 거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이번 주는 십이가 나왔으니까 이번 주는 십삼으로 나올 가능성이 높죠. 바로 앞에 거 삼십칠, 이번 주 거 삼십칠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 삼십구, 이번 주 번호 사십 번, 사십이, 사십삼, 연번 여도 연번이 연번, 연번 두 개 나왔습니다. 또 사람들은 요 번호 속에 거도 추출해 가지고 사용하더라고요. 삼삼, 삼오, 이오육, 삼삼, 삼오, 이오육 요런 데 거도 골라서 집어해 가지고 우연찮게 당첨이 되더라고요. 이칠, 이사, 삼오, 이육, 육삼삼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 딱 되네요. 아.
배민 배달.
감사합니다.